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 찬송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이백칠십팔 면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아, 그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광야를 지나는 동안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고, 어, 위험한 곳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는지 하는 것을 어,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저들이 얼마나 어, 불신앙으로 빠질 수 있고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어, 하나님 앞에 심판받기 합당한 자로 돌변할 수 있는 자들인지도 어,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의 어, 연약함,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 들어가서도 어, 똑같은 시험을 당할 때 어, 심판을 받지 않게 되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오늘 단락별로 오늘 본문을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 광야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능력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신앙, 이런 것들을 잊지 말라라고 상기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서는 순종함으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려라 하는 거죠. 또다시 우상을 섬기거나 불순종으로 심판받지 말라 하는 이제 권면입니다. 이제 먼저 첫 번째, 그들이 강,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도 이 광야에서 경험한 것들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능력으로 구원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였는지, 어, 그것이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음을 어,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자, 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이 말로 어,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바로 앞부분에 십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애굽으로 내려갈 때 칠십 명이 내려가서 어, 육십만 명으로 불어나서 나오게 된 것, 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이제 사랑과 은혜를 입었다면 마땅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어, 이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다시 한번 어, 회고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큰 자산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그 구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하신 그 큰 일을 직접 보고 목격하고 체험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체험이 있는 사람과 체험이 없는 사람과는 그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는 강도가 다른 것이죠. 당시에 그 어떤 민족도 이렇게 하나님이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고 구원을 베푸신 민족이 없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것을 직접 보지 못한 후손들, 다음 세대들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이렇게 말씀을 하죠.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이나 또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태어날 자들은 세월만 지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체험이 없다 보니까 어, 결국 그들의 신앙은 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떠나는 쪽으로 어, 가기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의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자들은 이 절 중간에 있는 말씀과 같이 어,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너희들이 너희 후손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어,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구체적으로 뭘 기억해야 되는가? 이 절 뒷부분에 보면 여호와의 교훈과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말씀을 붙잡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죠. 또 이 절을 계속 보면 하나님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기적들이 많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기적들을 베푸셨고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보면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이제 소개하게 되는데, 먼저 삼 절에 보면 애굽에서 바로왕 앞에 열 가지 재앙으로 이 애굽 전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강팍했던 이 바로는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항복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게 됩니다. 또한 사 절에 보면 홍해를 건너게 하신 사건을 회고합니다. 해방의 기쁨도 얼마 되지 못해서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추격해 오게 될 때 그들은 꼼짝없이 죽거나 노예로 끌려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군대와 그 말과 병거를 물에 잠겨 멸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해 내셨다라는 거예요. 또한 오 절에 보면 광야에서 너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어, 저들이 매일 광야에서 어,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먹게 되고 필요할 때마다 물을 내셔서 마시게 하셨고, 어, 광야길에서 그들을 공격해오는 수많은 대적들이 있을 때 그들과 싸워서 이기게 하신 일들을 어, 포함한 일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이 출애굽부터 광야를 지나오는 내내 모든 삶 자체가 어, 기적이 아닌 것이 없었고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던 것이죠. 어, 중요한 것은 그 기적과 은혜를 어, 잊어서는 안 되고 자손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이제 베푸신 것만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한 사건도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징벌당할 만한 사건이 있었는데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이 고라의 주동으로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해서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고라 자손과 다단, 이 아비람을 포함한 이백오십 명을 땅이 갈라지게 해서 지진이 나게 해서 그곳에 빠져 죽게 하셨던 사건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셨던 구원과 은혜이고, 어, 두 번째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어, 들어가게 될 때 그때는 진짜 순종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들어가 살게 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먼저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주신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줍니다. 이제 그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땅의 특징을 이제 설명하게 되는데 십 절에 보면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결국 이제 이 겉으로만 본다면 애굽 땅이 농사짓기에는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은 이제 평지에 있었고 또 거기에 나일강이라고 하는 큰 강줄기가 흘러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운하를 파고 또 풍차를 돌리듯이 이렇게 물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땅에서는 물이 없어서 농사를 못 짓는 그런 일은 없었던 곳이죠. 근데 여기에 비해서 가나안 땅은 산악 지형입니다. 애굽 땅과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가나안 땅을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 그랬습니다. 그 산과 골짜기가 있으니까 우기에는 비가 오고 또 건기가 되면 어, 그 물이 어, 흘러갈 게 없는 거죠. 농사를 짓기에는 아주 불리한 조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어, 건조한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객관적인 환경과 상황은 애굽 땅이 훨씬 좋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 아, 그것은 자연적 은택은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연적 환경을 초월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특별히 연초부터 연말까지라고 하는 것은 일 년 내내 한 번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돌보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필요할 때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겠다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늘 옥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광야를 지날 때도 있고 힘든 산과 골짜기를 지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과 상관없이 그 땅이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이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땅이라면 그 땅에서 우리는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대로 살 때 주시는 축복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나 축복보다 먼저 전제가 중요하죠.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복을 주겠다 했어요. 자, 어떤 복입니까? 첫 번째로 십사 절 말씀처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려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이른 비는 이제 씨앗을 파종하기 전에 내려주시는 비고, 또 늦은 비는 추수 전에 결실을 위해서 필요한 수분을 얻기 위해서 내려주시는 비입니다. 그래서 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그들에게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거죠. 우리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시작할 때는 시작할 때 은혜, 또 마무리할 때는 마무리할 때 은혜가 필요하죠. 또 일이 잘 될 때는 잘 될 때의 은혜, 또 피곤하고 낙심될 때는 또 회복하는 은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겁니다. 이렇게 때를 따라 적절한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 큰 축복이죠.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이런 이른 비와 <clears throat> 늦은 비의 은택을 입게 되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게 될 것이다라고 약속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오 절에 보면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배부르게 하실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은 당시 가장 중요한 농산물이었고, 또 풀은 가축들을 키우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들인데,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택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풍성하게 보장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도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저들의 마음에 미혹을 받아서 다른 신을 섬기거나 그것에게 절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될 것이고, 십칠 절 말씀과 같이 하늘이 문을 닫아서 비를 내리지 아니하고 더 이상 땅에 소산을 얻는 일이 없게 하실 것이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할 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도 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그리고 한쪽에서는 우리 안에 남아있는 그런 죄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적과 은혜와 능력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어, 큰 은혜로 인도하여 주셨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또한 우리는 번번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고집대로 내 뜻대로 살아왔지만 내가 그런 연약하고 부족한 자라는 사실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능력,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과 범죄함, 이 속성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신 은혜의 자리에서도 그것을 끝까지 유지하고 어, 누릴 수 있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땅에서는 어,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입술로 고백되어질 때 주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선한 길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